안녕하세요. 백여사 흑고집입니다. 아, 지금 제가 멤버십 회원님들의 혜택을 알리, 아, 보-, 찍고 있는데요. 이것을 찍는 이유는, 어, 저에게 멤버십 결제를 해주시고 또 저, 어, 저희 제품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어, 유치님들에게 뭐 조금이라도, 혹시라도 아예 안 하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조금이라도 페이백이 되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제가 구십팔 년도부터, 아, 천구백팔십팔 년도부터 주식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자랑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종목을 참 잘 봐요. 기다리질 못해 가지고, 어, 문제죠. 어, 그래서 이제 나이도 웬만큼 먹어가다 보니까 그것이, 어, 어떤 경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유치님들이 저에게, 어, 저희 백여사 흑고집의 멤버십이 되신 유치님들은 따로 전용으로다가 제가 종목을 뭐 일 년에 한 건이 될지 세 달에 한 건이 될지 하루에 두 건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제가 두 건만 올려놨어요. 그것만으로도 저에게 지불한, 어, 멤버십 비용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날 수 있게 단 백만 원만 하십시오. 그 도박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두 건 쓰고 안경 쓴 이유는 아, 좀 가려야겠더라고요. 제가 너무 못난 점이 많아서. <laughs> 네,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clears throat> 뭐 제가 어떤 형태로든 돌려드리고 싶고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어, 이 영상까지 제작을 하게 됐네요. 일단 오늘은 제가 최소한, 어, 최소한 삼 개월 이상을 보고 딱 그 두, 두 종목만 말해 놓을 겁니다. 그리고 말해, 어, 올려놓은 거 유지할 거고요. 이제 그 종목에 대해서는, 어, 댓글로다가 계속, 어, 언급할 예정입니다. 그 해당 종목의 댓글로다가 그렇게 해서 최소한 우리 유치님들이 그리고 제 멤버십 회원님들이 저랑 같이 윈윈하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몇 개가 더 있는데 종목이 진짜 뭐 세계 탑 기술이라든가, 근데 요런 놈들이 제가 늘 겪어온 게 기술은 좋고 전망은 좋은데 오랜 시간 기다려야 되는 놈들은 아예 배제를 하고 유치님들한테 언급을 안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단 이 두 종목만 가지고도 최소한 삼 개월 동안은 단돈 백만 원만 투자를 해도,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해도 그게 이백만 원이 되겠네요. 예. 좀 어느 정도 수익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종목 같아서 제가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다가 지금 올려놨습니다. 앞으로 가족같이 그리고 어, 동반자로다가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하고 가도록 여러가지 행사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